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지완스픽이에요. 오늘은 뷰티 영상이에요. 마스크팩하고 진짜 괜찮은 쿠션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이 시즌이 가을로 탁 넘어가면서 건조하고 겉은 그냥 뭐 괜찮은데 속이 막 당긴다든지, 특히 우리 마스크까지 쓰기 때문에 어 제가 오늘 마스크팩하고 쿠션팩트 여러분들한테 진짜 괜찮은 거 소개 좀 해드릴게요. 제가 이 마스크팩은 어 지난 오월부터 알았어요. 그런데 딱 보시면은 우리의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한 장, 마누카 허니 마스크팩인데요. 우리 꿀 좋은 거 아시죠? 말하자면 마누카 꿀팩이에요. 그런데 어 제가 자신 있게 여러분께 좀 소개해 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정말 속 보습까지 잡는다는 거, 특히 구조가 촘촘한 그런 모공보다 작은 그런 시트의 재질이어서 정말 마음에 딱 드는 그런 마스크팩과 또 쿠션팩트 여러분들하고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마스크팩 이렇게 딱 보시면은 기존에 우리가 보는 마스크팩하고 다를 게 없지요. 여러분들 꿀이 우리 몸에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다 좋은 거 아시죠? 게다가 이 팩은 꿀, 프로폴리스, 천연 온천수가 들어가 있는데, 저도 사실은 마스크팩 소개는 굉장히 어려워요. 내가 한번 써보고 뭐 확 달라지지가 않거든요. 그렇지만 저는 이 마스크팩은 정말 여러분들한테 강추. 저같이 귀차니즘이 많은 사람도 이 가을로 들어와서 이틀에 한 번씩은 꼭꼭꼭 했던 것 같아요. 마스크팩 여러분들 많이 쓰시죠? 저렴한 것들만 몇천 원짜리도 있고 뭐 몇백 원짜리가 있을까요? <laughs> 하여간에 어, 그런데 붙였다 탁 떼면 그냥 얼굴이 반질반질해요. 그렇지만 그거는 겉만 촉촉하지 속으로 안 들어가는데, 정말 속 보습이 확 되는 마누카 꿀, 마누카 꿀 마스크팩 지금부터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특히 그 전에 하나, 저만 좋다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글로우픽 아시죠? 글로우픽에서 이 년 동안 현재까지 마스크 부분 일 등을 하는데, 진짜 사용자가 사용하고 평가를 매기는 뷰티 랭킹 앱이에요. 그래서 더 신뢰가 가고, 제가 뭐 사고 싶은 거 있으면 글로우픽 일 등 한 거 사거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환절기에 나 피부 좀 개선하고 싶다 이러신다면은 정말 제가 강력 추천해 드릴게요. 어, 여름에 썼을 때는 끈적끈적하지 않을까 했지만 정말 상쾌한 느낌으로 썼거든요. 내 피부가 필요한 이 모든 에센스와 수분 영양을 꿀떡꿀떡 마시는 느낌인데, 이 안에 비타민 B, 비타민 C, 속 건조 개선 뿐만 아니라 푸석하고 정말 저 엄청 도움받았어요. 제가 한번 얼굴 씻고 어, 이렇게 이거 붙이는 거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어, 여러분들 이렇게 보통 시트지, 그냥 시트지 꺼내면 슥 그냥 나오죠. 마스크팩이 이렇게 메쉬망이 앞 뒤로 붙어 있어요. 굉장히 사용하기 편해요. 앞에 메쉬를 딱 뜯어내면 바로 이 뒤가 모공보다 촘촘한 그런 바이오 셀룰로스 어, 시트가 되겠고요. 얘를 붙인 다음에 어, 이 메쉬망을 떼는 게 굉장히 그 효율적으로 붙일 수가 있어요.
저 시트 제대로 잘 붙었지요. 어, 착 밀착되는 게 정말 피부보다 모공보다 쫀쫀한 그런, 어, 짜임새로 돼 있어서 지금 이렇게 제가 봐도 완전 쫀쫀하게 딱 붙었고, 특히 이 시트 같은 경우는 붙이고 내가 할 일을 다 하면 되는 좋은 점, 이렇게 마스크팩 지금 제가 붙였는데 이 안에 그 에센스 내용물이 엄청나게 많아요. 저는 손, 뭐 팔꿈치, 무릎, 뭐 자기가 좀 이렇게 건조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에 다 바르시면 되고요. 하나도 끈적하지가 않아서 정말 이 상쾌한 느낌, 이것도 상당히, 어, 플러스가 되는 정말 시트인 것 같아요. 저자극이어서 정말 누구나 붙여도 되고요. 특히나 이 에센스가 굉장히 기분 좋게 스며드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 이 시트는 붙이는 순간 피부 온도가 마이너스 칠 점 오 도 낮아진다 그래요. 우리가 피부에 열이 나면 늙고 노화하고 피부가 처지고 모공이 늘어지면서 탄력이 없어지는데, 저 십오 분만 붙이고 한번 있어서 저 이렇게 피부 변화 한번 볼게요. 정말 제 피부에 그냥 이 에센스가 다 들어간 것 같아요. 정말 쫀쫀하게 하나도 없이 제 피부에 에스오에스를 친 것처럼 정말 편안하고 어, 겉만 번들이한 게 아니라 속까지 꽉꽉 채워준 느낌, 당김이라는 게 없고 정말 속이 촉촉하면서 겉도 윤기가 있어서 아, 저는 이 마스크팩 정말 너무 사랑하고요. 정말 저 같은 귀차니즘이 한다면은 어느 정도로, 어, 괜찮은 마스크팩인지 알겠죠. 물론, 어, 뭐 유료 광고지만 정말 괜찮은 제품들 제가 오랫동안 써보고 뭐 여러분들이 만났을 때 아, 그거 별로더라 하지 않는 제품들만을 골라서 글로우픽에서 이 년 동안 연속 일 등을 지금까지 하고 있는 마스크팩, 마누카 꿀 마스크팩 소개드렸다면은 이 마스크팩과 찰떡궁합으로 맞는 온천수가 들어가 있는, 어, 쿠션팩트 좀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지금 이십삼 호 쓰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처음에 여러분들한테 인사식 할 때 그 화장 전부 다 제가 오늘 아침에 이 테르뮬레로 하고 왔거든요. 어, 그런데 일단 이 파란 케이스도 시원하고 좋지만 지금 보면은 이렇게 굴곡 요철을 할 수 있는 이런 뾰족한 부분이 있고, 쿠션이 넓어서 정말 금방 화장을 한 삼 분 만에 할 수 있는, 그리고 재질도 이 퍼프의 재질도 너무 좋아서 쫀쫀하게 발리는 이 퍼프 백 점 만점에 백 점 딱 주고요. 어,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요새 항상 쓰는 쿠션이에요. 그래서 오래 썼는데 이 위가 바로 하이라이트를 할 수 있는 핑크 어, 톤의 그런 하이라이터의 쿠션 재질이고, 밑에는 베이지여서 이렇게 커버라든지 전체적인 피부 톤인데, 그리고 너무 이렇게 퍼짐성이 좋아서 많이 바를 필요도 없고, 여러분들 매트 좋아하신다면 아니고요, 이 촉촉한 버전, 저는 여름에도 촉촉이를 쓰는데 정말 피부에 윤기가 확 돌면서 내 피부가 좋아 보이는 <laughs> 그런, 어, 팩트인데요. 지금 위에 이렇게 딱 보면은 커버와 하이라이터 두 개를 같이 갖고 있어요. 조금만 딱 찍어서 제가, 어, 해볼게요. 저는 지금 찍은 이 하이라이터로, 물론 두 개를 섞어서 쓰셔도 예뻐요. 그런데 저는 그냥 하이라이터로 이마, T존의 콧대, 그 다음에 콧대, 입술 여기를 여러분들 약간 하이라이터 주면 입술 볼륨감 있고 얼굴 약간 입체적으로 보이시는 거 알죠? 턱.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밑에 베이지로 그냥 하나, 베이지로 둘, 이렇게만 해도 커버가 너무 잘 되고 색깔도 예쁘고요. 저는 지금 이십삼 호를 쓰고 있어요. 제가 좀 이따가 이십일 호도 보여드릴게요. 이십삼 호는 베이지고 이십일 호는 어, 아이보리인데, 저는 약간 어두운 톤을 선호하는 편이어서 이십삼 호를 사용했고요. 기미, 주근깨, 뭐 잡티 쫙 가려지는, 아까 보셨죠? 그냥 한 번 꼭, 한 번 꼭 하이라이트하고 그 다음에 서로 다 좀 믹스를 시켜줬는데, 어, 약간 제가 지금 봐도 저 이마 광 보이시나요? 저는 이마가 납작한 편이어서 이렇게 광이 날 일이 아니거든요. <laughs> 그런데 이마에 이렇게 광이 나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입체적으로 코, 그 다음에 입술 위, 아래 촉촉하면서도, 원래 촉촉한 버전은 커버가 그렇게 되지 않아요. 그런데 정말 한 번 한 번만 찍었는데도 잡티 또 굉장히 많이 가려졌죠. 그래서 지금 뭐 아까처럼 이렇게 초를 좀 재면은 한 육십 초 만에 다 바르지 않았을까요? 저는 이렇게 하이라이트 존과 또 이렇게 약간 커버 존이 같이 섞인 것도 좋고, 라이트한 것도 좋고, 어, 매트하지 않고 약간 촉촉이 버전으로 내가 원래 이렇게 피부가 좋은 사람처럼 광이 나는 것도 좋아서, 특히 이렇게 마누카 허니팩을 탁 하고 하니까, 어, 제가 좀 더, 어, 피부, 피부 미인이 된 것 같고, 이렇게 해서 립스틱만 하나 바르고 나가면, 어, 요즘 같은 시절에 문제 없을 것 같은데요. 이십삼 호는 제가 바르고 보여드렸기 때문에 이십일 호 색상, 아이보리 색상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테르물레는 온천수라는, 어, 말 뜻이래요. 어, 제가, 어, 테르물레 이렇게 딱 쿠션 팩트를 열면 본품이 하나 이렇게 케이스와 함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렇게 리필이 있어요. 요거 하나 사면은 꽤 오래 쓸 것 같아요. 이십일 호 아이보리 컬러는 요렇게 열면은 역시 제가 너무나 칭찬했던 이 요철 부분에 예쁘게 발릴 수 있는 요 퍼프가 있고요. 그 다음에 딱 열면 요렇게 거울도 굉장히 크죠. 그래서 얼, 가지고 다니면서 얼굴, 제 얼굴 이렇게 체크하기도 되게 좋더라고요.
어, 얘를 딱 열면 어, 지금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위에는 핑크로 하이라이터, 아래는 베이지 톤에 우리가 얼굴을, 어, 커버할 수 있는 그런 그 색상이 들어가 있는데, 제가 한번, 어, 색깔 한번 비교를 좀 해볼게요. 얼마나 밝은가. 왜냐하면 저는 그냥 딱 볼 때부터 이십삼 호를 썼기 때문에 지금 아, 좀 밝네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얼굴 하얗신 분들한테 권할게요. 왜냐하면은, 어, 화장이랑 얼굴이랑 좀 따로 놀면 안 되기 때문에 어, 이십일 호 이렇게, 어, 지금 보면은 정말 전체적으로 광이 너무 나지요. 어, 색깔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하니까 예쁘네요. 그런데 제가 물론 뭐 이렇게 여름 동안 많이 타기도 했지만, 어, 저 색상보다는 조금 밝지요. 밑에는 커버용 아이보리 컬러여서 이 커버 두 개를 색깔을 믹스해도 예쁘고요. 어, 따로 써도 예쁜데 저는 한번 위에 덧발라 볼게요. 와, 어, 제가 이십일 호를 썼, 써봤었어요. 그런데 너무 밝아서, 어, 굉장히 밝네요. 제가 여름 동안에 운동도 많이 하고 이래서 굉장히 이 태닝이 되기도 했지만 뭐 운전도 많이 하고 운동도 <laughs> 많이 하고, 어, 저한테는 좀 밝은 컬러에서 저는 이십삼 호, 어, 여러분들에게는 이십일 호, 이십삼 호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보이시죠? 이 정도로 커버가 돼요. 제 이렇게 손목이 컬러가 완전 다를 정도로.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커버력이 좋다는 거, 조금만 아주 적은 양만 써도 된다는 거. 그래서 제가 정말 너무나 <laughs> 좋아하는 이 쿠션과 오늘 마스크팩을 소개를 해드렸어요. 마스크에 얼마나 묻어나나도 한번 해볼게요. 사실 이렇게 그 커버력도 있는, 어, 쿠션이 이렇게 안 묻어나기도 사실은 어렵죠. 어, 이거 저희가 왜 쿠션 팩트만 하면은 또 파운데이션만 바르면 이거 테스트를 해보는데 굉장히 깨끗한 편이죠. 거의 묻어남이 없는 테르물레 쿠션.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제가 꽉 눌렸거든요. 그런데도 정말 깨끗하게. 어, 저는 이제 마스크 쓰고선 막 화장이 많이 묻으면 어, 지, 막, 어, 빨리 마스크 바꿔야지 하는데, 테르물레 쿠션은 제가 어떤 때는 좀 과하게 쓸 때도 있어요. 잊어버리고 딴 쿠션처럼 양을 많이 할 때가 있는데, 그래도 조금 덜 묻어나는 쿠션으로, 어, 정말 이 쿠션 피부 표현 예쁘게 되는 거, 하이라이팅 주는 거, 피부에 좋은 성분이 쿠션의 팩트에 들어간 거, 어, 여러분들한테 좀 많이 많이, 어, 알려드리고 싶고요. 스팀베이스에서 오직 지완스픽만을 위해서 구매 링크를 남겨두시고 특별한 혜택이 있는데, 어, 특별한 혜택 굉장히 괜찮은 게 뭐냐면은, 어, 테르물레 쿠션 샀을 때 클렌징 폼을 같이 선물로 드린다 그래요. 그것도 너무 괜찮고요. 먼저 구매하신 이십 분 선착순으로 아이 마스크도 선물로 드린다 그래요. 그래서 지완스픽만의 그 기획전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어, 예쁜 피부 표현하고 싶을 때 스팀베이스, 어, 피부 표현 예쁜 쿠션들 많아요. 그렇지만 정말 탑쓰리 안에 든다는 거, 그것까지 말씀드리면서 어, 여러분들 오늘 지완스픽 이 스팀베이스의 그 뭐 마누카 꿀팩, 꿀팩이라든지 쿠션, 어, 영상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많은 화장품이 있겠지만 정말 꼭 알려드리고 싶은 글로우픽 일 등한 이런 마스크팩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를 해드렸어요. 어, 여러분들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도 해주시고요. 또 한번 기획전, 지완스픽의 기획전이 있으니까 구매 링크에 한번 들어가셔서 어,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 가지 다양한 혜택 좀 누려보시면서 어, 올 가을 꿀피부로 거듭나시기 바래요. 어, 여러분들 시청 감사드리고요. 넥스트픽에서 여러분들과 또 반갑게 만날게요. 지완스픽의 지완이었어요.